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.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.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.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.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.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. 민수기 육 장은 구약의 축도와 같은 말씀입니다. 모세가 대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에게 한 축복 기도의 내용입니다. 하나님이 직접 아론에게 복을 주시고 아론의 아들들에게 직접 복을 주실 수 있으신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하면서 축복 기도합니다. 축복이라는 말이 한자로 축자는 빌축자를 씁니다. 복을 빈다는 뜻입니다. 성도는 축복하는 사람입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이 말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이 당신을 특별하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. 빌어주는 것입니다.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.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. 하나님이 사람을 만든 후에 제일 먼저 하신 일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입니다. 하나님의 원함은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내일부터 구월입니다. 구월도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비판이 아닌 축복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.